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오일 오후에 비 소식이 있던 날, 다시 찾은 단비교회는 젊은이들의 웃음소리가 담장 너머에서부터 들렸습니다. 일반 교회에서는 보기 힘든 트랙터, 그것도 목사님이 직접 운전하시다니. 역시 농촌 목회는 쉽지 않군요.
어, 교회 주변 경관 예쁘게 하려고 보도블록도 깔고요. 그리고 조그만 우물도 만들고, 예, 그렇게 해서 오는 분들이 그냥 정감 있는 공감이 되도록, 공간이 되도록 하려고.
아, 어, 목사님 방금 아까 트랙터도 여기 모시던데 이 트랙터 맞을까요?
<laughs>
방금 모셨던.
예, 예.
아, 그 이, 이런 것도 여기에 이제 농사 짓고 여기 교회 생활하시면서 이렇게 배우신 걸까요? 아니면 그 전부터 이렇게 하셨던 걸까요?
예, 여기 와서, 여기 와서 배웠죠. <laughs> 농사 짓는데 진짜 필요하기 때문에 농사 짓는 장비들 몇 가지 있습니다.
아, 그럼 요것도 교회 개인적으로 가지고 계신 장비일까요?
네. 네.
아, 네.
오늘은 교회를 단장하기 위해서 마당에 보도블럭을 깔고 우물까지 만든다고 합니다. 결코 쉬운 작업 같지는 않은데요. 과연 누가 설계하고 지시를 하고 있을까 생각하다 보니 문득 노아의 방주가 생각났습니다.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만들었던 방주처럼 단비교회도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치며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것 아닐까요? 어설퍼 보이는 손짓, 누구일까요?
어, 지금 무슨 작업 하고 계시는 거세요?
저희 지금 우물 만드는데 약간 거기에 맞는 농도를 위해서 농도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아,
묽어도 안 되고 되직해도 안 돼요.
네.
그 적당함을 찾는 게
쉽지 않아요.
네, 두 분이 여기 분위기 메이커신 것 같아서.
아유.
아,
그 저희가 이따가 홀라 출 거거든요. 그것도
네.
네.
보고 가시지.
그것까지 같이 하시면.
아,
네. 아쉽다.
그러니까.
미리 <laughs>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거는 미리 보기인데.
그러니까요.
발목.
작업을 하던 이날은 무덥기도 하지만 오후에 비 소식이 있어서 습하기도 했는데요. 어느 누구도 불평불만하지 않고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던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렇게 느리지만 천천히 우물이 완성되어져 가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laughs> 목사님, 여기 교회 소개랑 어떻게 오늘 작업이나 아니면 어떤 일정 가운데 있는지 간단하게 소개 가능할까요?
아, 아, 네, 저희는 청파 감리교에서 오늘 농활차 왔고요. 청년들이랑 같이 왔습니다. 아, 감리교회에 자, 매년 오는데 어, 농활 돕고 좀 하는 일 같이 하고 있고요. 어, 네, 지금은 이제 보시다시피 보도블럭 깔고 있고 또 우물도 만들고 있고 그러고 있습니다. 다 서울에서 이런 거 안 해봤는데 그래도 여기 와서 이렇게 흙도 만지고 돌도 만지고 좋은 경험하고 또 일하면서 또 배우고 있습니다.
모든 청년들의 동의로 오는 게 맞는 걸까요?
아유, 그럼요.
네.
그렇죠. 동의, 동의하고 온 거죠? <laughs> 예, 맞답니다. <laughs> 카메라 됐는데 뭐 깜빡을 못하지? 살려주세요.
청파감리교회 청년부에서 농활을 위해서 매년 단비교회를 방문하며 교회의 이곳저곳을 단장해주고 있었는데요. 그들의 아물지 않는 손길 위에도 하나님의 작품은 만들어져 가고 있었습니다. 그날 오후 세찬 비가 내리며 모든 활동은 일시 중단되었습니다. 잠시 멈춰진 그 시간 덕분에 농막 안에서 밥도 먹고 차도 마시며 잠시 휴식을 취할 수 있었습니다. 세차게 내리던 비가 언제 내렸냐는 듯이 그치고 다시 찾은 현장은 작업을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작업과는 무관하기에 여유롭게 커피를 마시며 다음 일정을 위해서 길을 나섰습니다.
예, 무더운 여름에 고생이 참 많아요. 근데 뭐 이렇게 땀 흘리면서 또 어, 노동의 그 신성함도 느끼고 또 그러면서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기 바랍니다. 예, 수고가 많아요.
천안 시골 마을 한옥으로 지어진 아름다운 단비교회는 한 사람의 순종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완성되어져 가는 이야기 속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했는데요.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나 혼자 살아가는 것만 같은 사회이지만 결국 함께하지 않는다면 살아갈 수 없는 것이 사회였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는 분들에게 숙제 하나를 낼게요. 옆 사람을 안아주세요.